자, 요거 보고
네.
삼 차식이래.
네.
이거 보고 이 F라는 삼 차식을 세울 수 있어야 돼.
삼 차식을요?
음. 근데 마이너스 일이랑 이랑 사를 넣었을 때 값이 똑같다고 그랬지.
네.
뭔가 값이 나오겠지.
네.
근데 그게 영일지, 일일지, 이일지는 모르지만 똑같지.
네.
그럼 그 말을 에프엑스는 k가 되는 이 x 값이 마이너스 일이랑 이랑 사다. 이 말이지.
네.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 자 마이너스 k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일이랑 이랑 사다.
네.
이런 말이야.
네.
그럼 방정식의 해를 알았다는 얘기는 이 식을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사로
아,
삼 차식이지.
네.
여기 삼 차식이라고 돼 있잖아. 딱 맞네.
네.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지 이인지 삼인지 여긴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k 이렇게. 아, k를 하면 안 되겠다. 여기 k가 있으니까, 그지?
네.
a를 하자, a. 얘 지우고 음, 이걸 a라고 하자, a. 응?
네.
자, 그러면 자, 그래서 결국은 에프엑스라고 하는 식은 자, 요렇게 만들어진 거다. 그러니까 첫 번째 줄을 딱 읽자마자 아, 요렇게 딱 F라는 식을 찾는 거야.
네. 아,
어, 연습해야 돼. 그러니까.
네.
자, x 마이너스 일로 나눠 떨어진다. 이 말은 에프 일이 영이란 얘기야. 그지?
네.
그러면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일을. 그래서 에프 일은 그럼 a, 자, 이, 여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k인데 나눠 떨어진다.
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영.
네.
그러면 요게 육 에이가 되는 거죠. 육 에이.
네.
육 에이 플러스는 영. 요렇게 해서 첫 번째 식. 두 번째는 자, 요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육십이다. 이 말은 F 마이너스 이.
이, 아, 마이너스 이.
그죠?
네.
그러면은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그리고 플러스 K가 육십이다.
마이너스 육, 플러스 K, 육십,
자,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플러스 K는 육십.
이십사.
요 놈이 두 번째 식.
네.
그러면 기역과 니은에서 어, 빼주면, 그지?
네.
요 플러스 K, 여기 마이너스 K니까 플러스 K니까 빼주면, 즉 육 에이 빼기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아, 네.
영 빼기 육십인 거지.
A는 이요.
그러면은 여기가 삼십 에이가 되나?
네.
그게 마이너스 육십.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구나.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서 A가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는 이게 마이너스 십이니까 K는 십이가 됐다는 거야.
십이. 네.
그러면 F라고 하는 식은 자, 마이너스 이하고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사, 그리고 십이인 거야.
네.
그지?
네.
자, 그때 f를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나머지.
네.
그럼 여기다가 이제 그 나머지 r이라 할 때 삼 넣어주라는 거지.
삼을,
삼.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여기는 사, 여기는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십이. 요거 얼마야? 팔이지, 팔.
네.
팔. 팔 플러스 십이.
이십.
이십이 되겠네, 이렇게.